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1월 31일 월요일 새벽 말씀 올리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27장 11절에서 14절을 읽어드립니다. 예수께서 총독 앞에 서서매 총독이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이 옳도다 하시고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고발을 당하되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는지라. 이에 빌라도가 이르되 그들이 너를 쳐서 얼마나 많은 것으로 증언하는지 듣지 못하느냐 하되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총독이 크게 놀라워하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마침내 온 인류를 위한 대속의 죽음을 죽으시기 위해 빌라도 법정에 재판을 받게 되는 과정에 있었습니다. 빌라도가 예수에게 물었습니다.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이 질문에는 예수님께서 분명한 대답을 주었습니다. 네 말이 옳도다. 그렇죠. 예수님은 왕이시고 온 인류의 실질적인 통치자 만왕의 왕이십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히 네 말이 옳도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빌라도가 이렇게 말합니다. 너를 쳐서 얼마나 많은 것으로 증언하는지 듣지 못하느냐. 이 말은 대제사장들과 장로들, 소위 종교 지도층에 속하는 자들이 거짓 증언을 갖다 대면서 예수님을 고발하는 여러 가지 말들에 대해서 빌라도가 전해주는 것입니다. 빌라도가 말하기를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너를 쳐서 얼마나 많은 것으로 증언하는지 듣지 못하였느냐. 12절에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고발을 당하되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는 주님께서 이런 방구 대답도 하지 않았습니다. 많은 정죄를 받았어도 여러 가지 거짓된 증언을 들이대면서 예수님을 정죄해도 예수님은 한마디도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14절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총독이 크게 놀라하더라. 빌라도 총독이 놀랐습니다. 아니, 이렇게 많은 증언을 하며 예수님 자신을 죽일 자라고 여러 가지 정죄의 말들이 많은데도 자기 항변을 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옳음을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그 정죄하는 비난의 소리를 고스란히 다 주님께서 한 몸으로 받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빌라도 총독이 놀란 거죠. 대개 죄수들은 그렇지 않다고 항변하고 여러 가지 자기를 합리화시키는데 예수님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수많은 군중들과 그리고 종교지도층에 속하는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많은 증언을 갖다 대면서 예수님을 고소해도 예수님은 한마디도 대답하지 않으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예수님의 이러한 침묵을 하시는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는 이렇게 봅니다. 예수님은 결코 종교 지도자들이 정죄하는 그런 죄를 범하지 않았습니다. 특별히 그들은 예수가 신성을 모독한다, 죄를 사한다, 참람하도다, 이런 말을 하지만은 실질적으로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그들의 고발이 맞지가 않습니다. 그럼에도 자기의 옳은 주장을 나타내지 않습니다. 오직 침묵만 지킬 뿐입니다. 우리는 이 자세에서 예수님은 분명히 옳습니다만 굳이 정죄하는 사람에 대해서 내가 옳다는 말을 안 해도 언젠가는 하나님의 공의로움이 드러날 날이 있다는 이 사실을 침묵 속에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에 돌아가는 이치가 여러 가지 거짓이 난무하고 억울한 일을 당하는 사람이 많고 정직하지 못한 자들이 그들의 삶의 수단과 방법이 성공하는 것 같고 그렇습니다. 그럴 때는 하나님의 옳고 그름에 대한 공의가 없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의아심을 가지기도 합니다. 그렇지만은 사람이 아무리 궤계와 술수로 거짓된 것으로 삶의 수단과 방법을 가진다 할지라도 그리고 그것에 의해서 속임을 당하고 여러 가지 손해를 당하며 인생의 좌절을 느끼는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분명히 선과 악에 대해서 그 결과를 하나님의 공의로 주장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악인의 길은 인정하지 않습니다. 악인은 반드시 망하리로다고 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의인의 길을 인정하신다고 했습니다. 악인은 바람에 날려 날아가는 겨와 같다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성경의 여러 예를 한번 들어보면 요셉도 노예로 팔려가서 그곳에 일하는 동안 보디발 부인으로부터 참으로 억울한 일을 당했습니다. 보디발 부인 자신이 성적인 그러한 범죄를 하려고 했는데도 요셉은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일절의 깨끗한 마음으로 그 자리에서 뛰쳐나왔습니다마는, 그러나 그 보디발의 부인은 요셉이 벗어 던지고 간 그런 웃옷을 증거물로 삼아서 남편에게 거짓으로 모함을 했습니다. 요셉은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살이에 들어갑니다만, 그렇다고 요셉이 이 땅에서 그는 완전히 죄를 덮어쓴 채 그 누명이 그대로 갔습니까? 아니죠. 오히려 감옥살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요셉의 꿈을 실현해 나갔고, 결코 요셉이가 누명을 쓴 그대로 좌절하고 낙심한 상태 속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로 인생이 내려앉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적어도 요셉이 정직하고 바르게 행했다는 것을 하나님은 아시기 때문에 악인은 망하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의인의 길은 하나님이 인정하셨기 때문에 유유히 하나님 뜻대로 승승장구하며 살아가는 모습을 요셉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아합왕 때에 이제 그 남쪽의 유다왕 여호사밧과 함께 길르앗 라못을 치러 나갈 때에 예언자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이 전쟁에서 승리를 하겠느냐? 그때에 임금주의로 몰려드는 400명의 예언자들이 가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승리하게 하실 것입니다. 나는 그런 임금의 귀를 즐겁게 하는 의용 예언자들, 그때의 여호사밧 왕이 400명이 어찌 일치 똑같은 그런 예언을 할 수 있는가? 다 같이 올라가라 승리하게 하십니다. 이거는 아니다 싶어서 또 다른 예언자가 없습니까? 라고 했을 때에 이 아합 왕은 내가 그렇게 달갑지 않게 생각하는 예언자 한 사람이 있는데 미가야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항상 나에게 좋지 않은 예언을 합니다. 그래서 부르기가 그렇습니다. 그러나 여호사밧은 아니죠. 그 예언자를 한번 불러서 어떤 예언이 나오는가 들어봅시다. 그래서 미가야 선지자가 나가서 처음에는 조롱하는 듯이 올라가소서라고 했지만은 아합 왕이 성질을 내가지고 바른 말을 똑바른 말을 해라 하고 쳤을 때 미가야 선지자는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그대로 가감없이 전했습니다. 임금이여, 당신은 전쟁터에서 살아남지를 못합니다 라고 예언을 했던 것입니다. 그때에 400명의 거짓 예언자들 중에서 시드기야는 분노를 터뜨리며 미가의 뺨까지 쳤습니다. 자, 누가 옳고 누가 정직하고 누가 잘못했습니까? 400명이라고 하는 다수의 거짓된 예언이 이겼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 공의는 없는 것이죠. 하나님은 결코 잘못된 것이 승리하고 하나님 편에 하나님 뜻을 살아가는 의가 죽는 일은 결코 없습니다. 잠시 악인의 형통은 있을지 몰라도 언젠가는 망해버리고 맙니다. 미가야 선지자가 400대 1로 그 거짓 예언자들 중에서 올바른 하나님 말씀을 전하게 됐을 때 결국은 그 미가야 한 사람의 정직한 예언대로 아합 왕은 전쟁터에서 살아나오지를 못했습니다. 이와 같이 아합 왕 주위에 400명의 수많은 거짓 예언자들이 있습니다. 그런 다수의 사람들에 의해 가지고 마치 하나님의 의로움이 떠내려가는 것 같습니다만 이 인생의 생사복을 하나님 주관하시고 인류를 하나님 공의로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악은 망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의인들의 삶이 열매를 맺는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정말 사람들의 눈치를 볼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신다는 사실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삶을 살아가야 된다. 혹시 우리의 삶에 억울한 누명을 쓰고 정말 격한 분노를 일으킬 만한 그런 여러 가지 비방하는 소리를 듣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배울 수가 있습니다. 수많은 군중들과 종교 지도자들이 정죄를 합니다. 우리 같으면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공의에 맡기고 거짓된 것은 언젠가는 드러난다는 분명한 하나님 아버지의 공의를 바라보면서 한마디도 말씀하지 않으시면서 침묵을 지키면서 하나님의 공의를 신뢰하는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이 세상에 살면서 전혀 아닌 정죄의 소리를 듣고 내가 하지 않은 여러 가지에 대해서 억울한 소리를 듣는다 할지라도, 우리를 비방하고 정죄하는 소리가 들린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공의에 모든 걸 맡기고 예수님처럼 침묵 속에 기도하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믿음을 가지게 될 때 분명히 하나님은 나의 억울한 사정을 아시고 교통정리를 하신다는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이 우리의 삶의 주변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참 분노가 터뜨릴 만한 일에 대해서 분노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에 맡기면서 믿음으로 기도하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져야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